자, 오늘은 팔공삼 밭미나리 먹으러 왔어요. 음, 밭미나리.
아, 저쪽으로 만들게요.
어, 음, 네, 어, 요 삼겹살.
반찬 줘야 돼.
어, 요 밭미나리예요. 돌판에 구워서. 음, 어우, 삼겹살 맛있게 생겼네. 요거는 이제 밭에서 난다고 밭미나리 가는가 봐요.
네, 맞습니다.
어. 그럼 이제 우리가 봄에 먹는 거는요?
똑같아요. 저희 가게에서 먹는 건 똑같아요.
아, 그렇구나.
응.
네. 네. 아, 그래요.
몇 분 찍고.
음, 음, 에이. 음, 밭미나리랑 삼겹살에서, 네. <laughs> 요즘 포식함, 포식합니다. 포식. <laughs> 계절의 변화로 인해서 면역력 올리려고요. 음, 이게 오늘 첫 수확이랍니다. 어, 밭미나리. 네. 음, 먹고 나서 또 강된장하고 밥 먹을 거예요. 이 집에 또 강된장이 잘하는 집이거든요. 잘 먹겠습니다. 음, 맛있는 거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. 음, 돼지고기를 구워서, 돼지고기를 삼겹살 구워서, 네. <laughs> 미나리랑 이렇게 해서, 오, 돼지고기 삼겹살 굉장히 맛있게 보이네. 그죠? 아, 아, 된장. 이제 돼지고기와 미나리를 먹었으니까 이제 된장으로 또 <laughs> 입가심을 해야 되겠죠. <laughs> 네, 된장에서 밥 먹고, 네, 깔끔하게. 음, 아우, 이 집에 맛있어요. 봄 미나리는 봄 미나리대로 맛이 있고, 지금 겨울인데 겨울 미나리는 겨울 미나리대로, 아, 더 식감이 연하면서 더 향긋하고 맛있네요. 네. 자, 된장에서 밥 맛있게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호박 한번 보세요. 호박. <laughs> 호박. 예. 음, 음. 호박, 와. <laughs> 이걸로 호박전 한답니다. 호박전. 음. 호박을 이렇게 누른 호박을 수확을 이만큼 해놨어요. 와, 여기 호박전도 맛있답니다.